먼저 움직이면 다른 팀들이 이득 볼 수 있는 구도기 때문에 섣불리 선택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아, 술탄 데미지.
어!
아, 에이오씨.
그때 자기장과 거의 흡사합니다.
음.
네. 그때 석조 건물에서 끝났었죠.
네. 석조 건물의 동쪽 기준으로 마무리가 됐었는데 자, 지금도 비슷해요.
음.
자, 리뉴얼은 버티기가 좀 쉽지 않아 보이는데요.
네.
네.
지금 제가 픽한 그리핀이요.
네.
지금 상황은 뭐 한 명이 없다 그래도 상황 자체는 정말 괜찮아요. 예, 쭉쭉 밀고 가면서 교전하면서 그렇게 가면 저는 나쁘지 않다고 보는데 오히려
오.
어.
이제 젠지 같은 경우는 오히려 좀 위에서 북쪽에서 내려오면은 약간 힘들어질 거라고 봐요.
네.
왜냐면 이제 양쪽에서 이렇게 좀 약간 교전을 들어갈 것 같아요.
어. 음.
음, 네.
예.
자, 스피어 기절이고요. 이엠텍의 견제 누웠습니다.
네, 에스더 선수가 머무르고 있는 그 골까지 쓸 수 있는 젠지가 전력을 유지하기만 한다면 아직까지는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고요.
음.
이엠텍이 그 엔딩이 났었던 그 위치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상기하게 된다면 충분히 이엠텍 스톰엑스도 치킨 가능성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그리핀이 전투를 오래 펼친 게 아니라 차량으로 그냥 중앙 집 접근을 합니다.
네, 지엑스가 뒤쪽을 때릴 수 있을 텐데요.
이삼육 쪽으로.
빠르게 진입하지 않으면 큰일 날 수 있어요.
아, 폭시 기절.
어. 기절된 인원을 살릴 생각 안 하고 지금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데. 아, 먼저!
어,
아, 투하트.
<laughs> 창을 사이에 두고!
투하트가 네, 월담하는 걸 잡았어요.
네.
네! 아,
아, 투하트만 남아있는데요.
한 대예요, 한 대.
아, 들어가지 못하면,
딱 한 대예요.
아, 수류탄 날아와요.
들어가지 못하면, 들어가지 못하면! 야!
어우, 엎드려 있긴 한데 폭시를 살리기도 어렵고요.
윗단지에는 다나와이 스포츠도 지금 수비를 잘해주고 있고,
음, 담원기아도 세 명이긴 하지만 이엠텍 스톰엑스에 턱밑까지 붙일 수 있는 그런 위치긴 하거든요.
그리고 북쪽에서 좀 내려와야 되는 젠지 선수들인데 in circle은 어, 거의 다 했습니다. 슈퍼탱크의 위치 확인하는 피오.
이게 그때와 비슷한 자기장이라면 이제 지엑스의 위치에서 벗어나거든요.
음.
음,
네, 만약에 그 상황이 됐을 때 차근차근 올라올 그 상황에 전력 유지가 되느냐.
네.
네.
지엑스가 그런 땅 만드는 그런 플레이에서는 좀 허점이 많이 보였었기 때문에 지엑스가 어떤 어, 땅을 갖추기 전에 영역을 사수하기 이전에 그때 여, 무력화를 시켜야 돼요.
아, 세비어 기절.
지금처럼
그렇죠?
이제 슬슬 시동을 걸어야 될 타이밍을 다른 팀들도 다 알고 있어요.
자, 지금 지, 젠지가 그 시동을 걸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자, 수류탄 데미지 들어오진 않았습니다.
애초에 가지고 있었던 정보거든요. 더 슈퍼탱크가 서쪽에 있었고 들어올 것이다. 그리고 동쪽을 깨끗하게 정리한 이후에 젠지의 움직임이라 이거는 좀 완벽하게 수비를 해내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슈퍼탱크의 후미로 다미 선수가 접근합니다.
어, <laughs> 이거 불청객인데요.
네.
더 슈퍼탱크 입장에서 아니 갑자기 뒤통수에 저기 와가지고.
<laughs>
자, 다미 수류탄은 없어요. 화염병 하나 있고.
네, 그리고 다미 선수가 공격력이 뛰어난 선수라서 이런 거 잘 안 놓치거든요.
자, 화염병 언더스로 자기장이 바뀝니다. 지엑스를 벗어날지.
아, 한 번 더 걸렸어요.
살짝 걸칩니다.
한 번 더 걸렸어요.
어.
매크리티 기절.
자, 이러면 이제 젠지도 선택을 해야죠.
네. 만약에 더 슈퍼탱크를 깔끔하게 정리한다고 해도 도로 주도권이 이미 지엑스에게 있는 상황이라서 젠지 정말 좀 위기가 아닌가 싶은데요.
음, 네. 차라리 시즈 쪽을 정리해 나가면서 서쪽 건물 쪽으로 붙일 수 있는 그 라인을 타는 게 젠지에게는 좀 더 기회가 있어 보이긴 하거든요.
젠, 젠지는 지금 여기를 밀고 앞으로 한 칸 가겠다라는 의도인 것 같아요.
와, 엎드려 있는 거 정리.
음.
예, 그냥 뭔가 쫓기듯이 in circle을 해버리면은 결국에는 양각을 맞아버리니까 이거를 예,
오. 오.
어.
차근차근 하나씩 밀고 가자라는 의견인 것 같아요.
네. 아니면 지엑스에게 한번 기절 로그를 만들어 내게 된다면 그쪽도 박을 수 있겠지만 정리하는 과정이 쉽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진짜 이쪽을 선택한다면 젠지에게 있어서는 가장 큰 숙제가 될 것 같긴 합니다. 힘든 싸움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네. 만약에 버틸 수 있는 공간을 터치, 터치한다고 했을 때는 담원기아 쪽으로 대회전하는 것도 배제할 수는 없어요.
그리고 폭시를 살렸네요.
네.
슬레이트 뒤쪽에 엎드려 있었는데.
아, 시즈가 여기서 이렇게 총소리를 내게 된다면 젠지가 선택할 수 있는 방안은 한 가지뿐이네요. 다나와 e스포츠 뚫기!
네. 자, 그리고 씨제 사격에 맞았습니다. 아수라.
이거는 오히려 오 대 사 싸움을 하는 느낌이거든요. 시즈가 in circle을 할 그런 상황을 만드는 게 아니라 오히려 위쪽에서 좀 찍어 누르는 구도를 만들고 있어서 젠지 답답할 것 같습니다.
자, 차에 탑승했어요.
그래서 차량 탑승하고 안쪽을 정리하겠다?
네. 화염병. 자, 일단 안쪽은 클리어 해줬습니다.
네, 이게 신기한 게 지엑스가 이쪽에 사격각이 오픈되었는데도 관여를 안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
오, 윤종 살루트!
자, 살루트가 두 명 기절시켰어요.
아, 자, 일단은 하나 확kill.
오,
와,
오!
피오!
피어!
자, 일 대 일이죠?
그리고 시즈가 뒤에 와요.
자, 피오 쪽으로 수류탄 던졌는데요.
시즈 수류탄!
또!
아! 시즈가 피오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자, 그렇게 된다면 위쪽에 많이 강력했던 팀들이 사라졌기 때문에 지엑스가 성큼성큼 다가옵니다.
네.
아, 차량으로 접근하고요. 풀 스쿼드입니다.
네, 그리고 전력을 잘 유지하고 있는 이엠텍 스톰엑스와 담원기아도 숨을 좀 고르고 있어요.
음.
자, 그리고 인디고가 엎드려 있거든요, 근처에.
그쪽을 그리핀이 아직까지 체크를 못하고 있어요.
음.
안쪽에 있겠지 하고 계속 수류탄과 화염병을 썼었는데 결국에 못 찾았거든요. 근데 인디고도 치킨을 먹기 위해서는 지금 소리를 내면 안 됩니다.
그렇죠. 엠포포스 서티식스 현재 팔 킬에 영 치킨입니다. 이번 주.
자, 지이엑스의 투척물이 좀 있나요? 지금 정리하기 위해서 두 명을 좀 투입을 시켰는데 뒤쪽에 포탑 세우고.
담원기아도 삼 인 유지인데 자기장이 아직까지는 잘 붙어줬습니다. 자, 이제 일곱 번째 자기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기장 정중앙에 보급상자 하나, 남쪽에 하나 있고요.
자, 이제 일곱 번째 자기장 나타납니다. 지엑스를 벗어났고요.
음, 이거 턱 밑에 붙일 수 있는 지엑스가 상당히 유리한 구도긴 한데 지금 담원기아의 선택 지점이 어디가 될지가 가장 중요해졌어요. 이엠텍이 있는 곳을 들이받게 된다면 사 대 삼 구도를 싸워야 되고 지엑스가 있는 빗면에서 승부를 걸면 아무래도 치킨 확률은 굉장히 올라갈 수 있겠지만 아, 좀 쉽지가 않습니다. 어느 선택이든지 지금 가시밭길이에요.
네. 가장 유연한 플레이가 가능했던 건 역시나 지엑스고 이제 이 안쪽에 있는 그리핀 둘 그리고 인디고를 어떻게 찾느냐.
음.
자, 순진하게 접근하기가 어려운 위치입니다. 쩐난?
제일 베스트는 지엑스 쪽에 만약에라도 기절로가 올라왔을 때 담원기아 그 뒤를 붙이는 거거든요.
네.
그게 아니면 모든 싸움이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맞습니다. 그래서 십오 초 안에 그 이벤트가 일어나야 되는데 지엑스가 안 들어가요.
네.
담원기아가 연막을 치고 나가는 거 보면은 뭐 그런 생각은 없이 그냥 약 버티는 용도로 지금 나가는 느낌이 있는데요.
어.
음, 네.
자, 그래서 담원기아도 이거밖에 선택.
아, 헤일의 에스알.
아.
그러니까 뭔가 확실히 뭐 싸우러 가겠다라는 마음가짐보다 뭔가 이렇게 버티러 간다는 느낌은 달라요.
음,
음.
예.
네. 아, 결국 어, 좀 상황이 어려워졌습니다.
아, 그리고 지엑스가 턱 밑에 있는 그 자유로움을 만끽하고 있기 때문에 예, 다른 팀들 모두가 나올 수가 없어요.
그렇죠.
네.
폭시 기절.
이럴 거면 차라리 뭐 차를 쓸 거면은 뭐 이엠텍과 붙어가지고 뭐 승부수를 본다든지 뭔가 이게 do something 뭔가 만들어내야 되는데
음.
음.
담원기아가 요즘 이런 플레이를 잘 안 보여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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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봤을 때 좀 약해졌어요. 과감하게 말씀드리면.
맞습니다.
오.
예.
아, 폭시 확실히 났고요.
어.
근데 세비어 기절이에요.
자, 투하트.
자.
와, 에스에스알.
와, 지엑스 이 연속 치킨?
오.
아, 근데 어쨌든 이엠텍 스톰엑스 입장에서는 본인들이 어디까지 진출해야지 안전구역인지 정확히 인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차하면 자기장이 만약에 여덟 번째 서클이 아래쪽으로 걸리게 된다? 담원기아의 빈 선수 한 명 처치를 하고 그쪽 남쪽을 다 쓸 거예요. 그렇게 된다면 어쨌든 엄폐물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그 사이에는 아무것도 거의 없기 때문에 지엑스를 잡을 수 있다. 이런 확신을 갖고 있을 겁니다. 이엠텍. 그래서 출발 타이밍이 너무 중요합니다.
자, 그런데 인디고가 진짜 오랫동안 누워 있었거든요.
아무도 모를 것 같습니다. 네, 애초에 들어갔었던 팀들도 정리가 됐고
음, 노리고 있어요. 저 지역을 깔끔하게 만들기 위해서 노리고 있습니다.
오, 맞았어요.
와! 헤일!
아까도 리드 샷으로 한 명 끌었었거든요.
네.
네, 이거 아이템 주워오러 간 건가요? 빈?
일단 자기장이 다시 바뀝니다. 여덟 번째 자기장.
이거 빗면 싸움인데요. 지금 보급 상자가 있는 쪽이 이엠텍 스톰엑스가 쓸 수 있는 위치인데 빈 선수가 아웃 서클이다 보니까 저쪽을 깔, 깔끔하게 만들고 위쪽을 바라보는 구도를 만들게 되면 지이엑스의 치킨 저지할 수 있습니다.
음, 네. 자, 그리고 아직 인디고가 살아 있거든요.
네, 숫자가 안 맞는 거죠. 이거 분명히 한 명 살아있다 느끼고 있습니다. 모든 팀들이.
자, 지금 저 빈 선수를 잘라내고 아래쪽에 빈면에 주도권을 잡아야 되는데 용기를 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엠텍 스톰엑스.
시간이 얼마 없어요. 이십여 초 남아있습니다.
근데 그쪽으로 돌기가 진짜 부담스러운 상황이긴 합니다. 지엑스가 네 명이기 때문에 투자하는 과정에서의 한 명만 기절당해도 이거 치킨 날아간다 생각할 거예요.
음.
차라리 in circle을 만들어내면서 위쪽 싸움에서의 사 대 사 싸움이 조금 더 좋은 승률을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지금 어떻게 보면 이엠텍이 밑에 어, 담원기아 때문에 발목이 묶인 것처럼 보이는데 오히려 이럴 때 과감하게 가야 돼요. 한 명이 그냥 포탑 봐주고 나머지 세 명이서 연막 앞으로 치면서 한 칸씩 한 칸씩 붙으면서 근접을 전을 해야 되는데
음.
음.
밑에 빈 선수 때문에 이렇게 묶여서 뭔가를 못한다? 이건 좀 아닌, 아닌 것 같거든요.
어.
음, 네.
예.
자, 어, 머리, 머리.
자, 이거 근데 지엑스가 아예 몰라요.
네.
그러니까 알 수가 없는 게 이 안쪽에서의 그 킬 로그 이런 걸 체크를 했다라고 하더라도 다 정리가 됐지라고 생각하지 오히려
오.
음.
집 안쪽에 없다? 없다라고 생각하겠죠.
그렇죠.
보통 여기 점프하거나 파쿠르 통해서 넘어오기 때문에 자, 여기서의 이벤트 일어나게 기다리고 있어요.
예.
인디고 선수가 뭔가를 만들어주고 이엠텍은 담원기아 빈 선수를 자르면서 남쪽의 주도권 한번 돌아갈 수 있는 영역 만들어내야 됩니다.
예.
안 그러면
예.
자, 서클 안으로 들어왔어요.
양각이에요.
이엠텍 좋아요.
예.
지금 판단 괜찮아요. 연막 치면서 붙어서 오히려 근접전을 유도하고 나중에 뭐 빈 선, 빈 선수 나중에 잡아도 돼요.
음.
예.
음, 네. 자, 일단 에스에스알도 빈을 지금 계속 인지는 하고 있습니다.
네. 오히려 진짜 인디고가 고춧가루 뿌리면서 구두 이상하게 만들고 서로 주고받는 킬 로그가 좀 과하게 쌓이면 빈 쪽에도 기회가 생기긴 하거든요.
어, 네. 어, 이거 뭐 계속 보여요, 머리가.
네. 아, 이거 인디고 끝까지 안 쏘나요?
아, 근데 이 위치는 점자기장과 거리가 있기 때문에 언젠가는 쏴야 돼요.
어, 네.
아니면 상대가 뿌리는 연막탄을 같이 타도, 타고 들어가면서의 뭐 기적적인 그 이동할 수 있는 수단 이런 걸 만들 수는 있겠지만 힘들어 보이긴 하거든요.
아, 빈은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자, 여기 정리가 된다면 자, 아래쪽으로 돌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생겼죠.
아!
이엠텍 빠르게 움직여야 됩니다. 움직이고 있어요. 지금 헤일 선수가 계속해서.
왜 한 명이 더 있지라는 생각을 할 겁니다.
음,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이, 인디고는 계속해서 싸워라.
자, 해단을 맞았고.
사 대 사 대 일이니까 내가 치킨 먹기 위해서는 여기서 버틴다. 기다린다.
음, 그런 구도가 되려면 이 두 팀이 점자기장 근처까지 가기 위해서 연막탄을 뿌리고 이동해야 되는데 아직까지 이동이 없었거든요.
야, 인디고. 자, 연막도 없어요, 인디고.
자, 지엑스가 먼저.
우와, 화랑!
자, 지엑스가 먼저 차량 이용해서 움직이는데 이걸 끊어줘야 돼요.
와, 제프로카!
이엠텍!
아, 얀니가 인디고 정리했어요.
인디고 아웃!
자, 그리고 기세 놓치지 말고 푸시할 수 있는 타이밍 때 지금 밀어야 됩니다.
자, 규현과 화랑 체력이 많이 빠졌는데요.
지금 밀어야 돼요.
헤일이 접근합니다. 헤일!
이거 푸시하는 타이밍이 푸시하는 타이밍이
헤일처럼 밀 수 있나요?
아, 근데 얀니가
좋아요.
오,
아, 좋아요, 좋아요,
가서
헤일, 헤일!
좋아요.
오, 이 대 이, 이 대 이!
아, 그런데 체력 체력 아!
와! 이엠텍 스톰엑스!
이엠텍 스톰엑스!
십일 킬 치킨을 만들어냅니다.